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오직 주만 바라보겠나이다 결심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주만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 놓치지 않도록 주의 계명 새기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주의 주신 말씀 가지고 감히 하나님을 시험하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않고 주님을 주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 주님 약속하신 대로 하늘의 보화를 준비하며 쌓는 지혜로운 주의 권속들이 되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설교를 하다 보니까 제가 미처 깨닫지 못한 관계에 대한 내용들을 좀 최근에 많이 깨달았습니다. <clears throat> 성도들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때로는 어렵기도 하고 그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 더 늦추어서 설명을 좀 차근차근 해드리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종종 제가 최근에 들었던 말입니다. 순서를 따라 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들었습니다. 한글 문법을 굳이 뭐 이야기 안 하더라도 사람들이 말을 할 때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 저런 이야기 쭉쭉 하다가 마지막에 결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결론을 먼저 내리고 설명하기도 하고, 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고 설명하는 것이지요. 옛날에 국민학교 다닐 때 다 배운 겁니다. 그래서 먼저 결론을 내리는 사람들을 두괄식이라고 합니다. 머리 두.
결론을 먼저 말한다. 뭐 그건 어려운 말이지만 뭐 내용은 별것 아닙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결론을 뒤에 내니까 미괄식, 꼬리 미자 써서 꼬리에 결론 낸다, 뭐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두괄식을 쓰든 미괄식을 쓰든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잘했다 못했다를 집어넣으면 이게 좀 표현이 달라지는 겁니다. 누가 잘한 겁니까? 성질 급한 사람은 결론부터 내리는 걸 잘했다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내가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는 차근차근 설명하는 사람이 잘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누가 잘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게 틀린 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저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론을 먼저 말해줄 수도 있고 천천히 설명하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에게 맞추어라 이렇게 말하면 곤란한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설교자가, 설교자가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닙니다. 내 나이 오십이면 어릴 때부터 자라온 배경이 오늘 설교 한 편에 온 인생이 동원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설교자의 설교 패턴은 그건 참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지요. 그러니 두괄식이든 미괄식이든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하는데 설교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다른 말로 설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설복이라는 말은 설득한다는 뜻이에요. 차근차근 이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를 듣는다는 것은 설교자가 설명하는 내용을 따라 설명을 들으면서 이해하는 과정을 설교를 듣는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 귀에 들리는 대로 순서를 따라 이해하면서 말씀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지요. 계시의 말씀에는 순서나 논리나 시간의 흐름이라는 게 없어요. 계시에는 사건만 있어요.
홍해 사건이 있고 삼손의 사건이 있는 거예요. 기드온의 사건이 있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에게 들려질 때 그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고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해 내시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야 되는 거예요. 지식이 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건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지식이 있고 논리가 있고 설명을 잘 한다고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능력은 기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계시는 사건으로 주어진다. 습관적으로 우리는 시간의 순서를 따라 이해하려고 해요. 이게 사람의 특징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이 피조 세계에 반응하면서 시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 몸이 햇볕과 반응하면서 시간을 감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순서대로 해가 떠서 해가 지는 순서대로 이해하고 싶지만 역사는 시간으로 이해하지 않고 사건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세종대왕 때 한글 창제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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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그 설명이 있지만 죄송스럽습니다만 전부가 다 가설이에요. 꼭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그렇게 사초에 기록되어 있으니 아무개하고 아무개가 했다. 뭐 그렇게 논리를, 이야기를 만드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시간적으로 이해하고 싶고 계시는 사건이고, 그러니 또 타협을 봅니다. 시간을, 사건을 시간 순으로 이해하려고 해요. 이거는 막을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 이겁니다. 지나간 역사는 역사가 주는 교훈에 집중해야 되지, 그런 일이 있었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저런 그거는 별로 썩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설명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사건을 재구성하고 시간 순서대로 설명은 하지만 그 사건 속에서 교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사건을 이야기해요. 예수님 죽었대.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그걸 부활이라고 한다. 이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 이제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죽어서 너도 죽을 거야. 예수님 살아서 너 죽어도 다시 살 거야. 그게 주님께서 너에게 주는 교훈이다. 아, 그러니 나는 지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죽음을 향해 가지만 이 죽음 다음에 부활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내 마음에 믿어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는 분이라는 것을 배우고 깨닫는다 이 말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목사마다 설교가 다 달라요. 설교가 다르니 교훈도 다 다르겠지요. 그러나 변치 않는 근본, 공통적인 내용은 분명히 존재해요. 모든 목사님들이 다양한 설교, 다양한 표현을 하지만 변치 않는 것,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예수의 이름으로 역사하신다. 이건 변치 않는다 이 말이에요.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신 예수의 영이다. 이건 변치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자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일 절 하다가 왜 오 절 설교하나? 그거는 질문이 아니에요. 설교는 그래 하는 거예요. 그 설교가 틀렸다고 말하면 그거는 민망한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똑같은 방식으로 이해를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하면서 깨닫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압니다. 모두가 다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모든 만물들은 피조물이라고 합니다. 조물주 되신 하나님은 이 모든 피조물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이게 오늘 본문에서 추리하기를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고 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는 이 피조물들에게 왜 피조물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피조물이 왜 약속을 받았을까? 마치 아담에게 하나님이 처음 약속을 주셨던 것처럼 이 피조세계도 약속을 받은 거라고 추리할 수 있어요.
아담에게 무슨 약속을 줬습니까? 여자의 후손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여자의 후손이 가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러나 아담은 여자의 후손이 구원을 하니까 가인이 첫 아들이 우리를 구원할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아들이 또 하나 나왔어요. 이 일 번 아들과 이 번 아들 중에 누가 우리를 구원하는 아들이 될까? 여자의 후손이 될까? 이 고민스럽다 이 말이죠. 그때 창세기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그 제사를 흠향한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은 아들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하나님 흠향하신 그 아들을 큰아들이 죽여버리네요. 그러니 아담과 하와는 구원받을 기회를 큰아들에 의해서 빼앗겨버린 거예요. 마귀가 구원자를 죽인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을 때 마귀는 이 구원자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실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방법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 구원의 역사, 약속처럼 이 피조물들에게도 약속을 줬어요. 너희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길을 기다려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언제 나타납니까? 기다려라. 기다려라. 그런데 이 피조물들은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순종하는데 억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 절에 굴복이다 그랬어요. 비참한 거지요. 그래 안 하면 안 되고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어서 굴복하는데, 이 굴복은 피조물들의 굴복은 피조물들의 뜻이 아니고 굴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때까지 굴복하는 거예요. 어디에? 허무한데, 허무한데, 썩어 없어질 허무한데 굴복하는 거예요.
사람도 하나님의 피조물이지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 허무하게 된다. 거기에 굴복해야 되는 이유는 내 뜻이 아니지요. 죽고 싶어서 죽는 게 아니고 흙으로 돌아가라는 주의 말씀에 억울하지만 굴복하는 것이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고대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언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아들 이러면 그냥 예수님이라고 툭 말하면 되겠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니까 예수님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요. 아들들이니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있단 말입니다. 아들 하면 일 번만 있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 아들들이 나타난단 말이죠. 이 아들들조차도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오래 살면 백 년 뭐 정도 살다가 죽겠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뭐 계산하기 쉽게 말입니다. 오백 분이 살다가 육백 분이 사는 지역과 오백 분이 사는 지역, 시간과 공간의 차이에 따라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 있는 그곳은 피조물들이 자기가 창조된 온전한 목적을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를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누가 이렇게 해방시켜 줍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들들이 피조물들에게 자유를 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때까지 설교한 내용들을 다 긁어 모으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와 사람, 이웃, 나와 자연, 나와 내 안에 있는 내 자신의 본질, 피조세계의 본질을 질서에 따라 다 맞추면 이게 생각보다 수월하게 이해가 돼요. 그러니 저 화단에 심겨 있는 나무는 저 나무가 온전히 창조된 이유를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이 땅에 사용되어질 때 이 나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할 수만 있으면 이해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이 한마디를 이해하기 위해서 계속 반복 반복 제가 설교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주는 그 자유에 이르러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내가 원하는 것도 되지만 우리 밭에 자두나무가 원하는 것이기도 하다, 이 말이에요. 저 들에 자라는 소나무가 원하는 것이기도 하고 매일 떴다 사라지는 해와 달이 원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영광의 자유를 얻도록 고대하고 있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도록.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죠? 이걸 뭉뚱그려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성화되는 걸 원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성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화되는 것은 내 소망일 뿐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가 원하는 거예요. 모든 피조세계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소원하고 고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자꾸 거룩 거룩 그러는데 거룩이 뭔지는 뭐 자꾸 이야기하는 그렇다 치고 거룩을 도대체 어떻게 얻습니까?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민수기 십오 장에 이 말씀이 있어요. 율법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어요. 거룩해지는 방법. 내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라. 그 외에는 없습니까? 글쎄요. 제가 공부한 바로는 없어요. 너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니라. 너희가 거룩하게 되는 때에 나는 너희를 자랑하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싶다. 이것을 위해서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고 이것을 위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었다. 계명을 새겨야 됩니다. 마음의 계명을 새겨야 됩니다. 마음을 착하게 쓰면 안 됩니까? 되지요. 그런데 성경 말씀은 참 묘하게 설명을 해요. 천하의 모든 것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그 부패한 마음에 계명을 새겨야 그 마음이 거룩해진다. 그 거룩한 계명이 새겨진 마음, 무릇 다른 것보다 더 소중하게 지켜라. 왜냐하면 그 거룩한 마음에서 생명이 나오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러니 거룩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려고 하는 것, 그 열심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위에 있는 환경이, 피조세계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기를 소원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돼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자녀에게 주시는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딱 정해주신 거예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자유를 주셨어요. 그 자유받은 이는 자유를 받기 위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예수 믿어 구원받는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구원받은 이가 이 땅에 사는 그 삶의 양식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인데, 그 열매는 저금 통장에 맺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맺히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내 마음에 말씀의 열매가 맺히고요. 성령에 순종해서 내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사랑을 보관하는 저금 통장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인내를 저축하는 통장은 없어요. 인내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기를 소원하고 이를 위해서 소원하는 우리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역시 주만 바라보는 성도의 경외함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혹시 부족할 수 있어요. 연약할 수 있고요. 실수할 수 있어요. 때로는 잘한다고 잘해가지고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보혈이 그 죄 넉넉히 용서합니다. 회개 안에서 문제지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하세요. 회개함으로 용서받고 다시금 기회를 얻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위하여 헌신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쪼록 이것을 깨우치고 이렇게 살기를 힘쓰는 중에 잘 안 되지요. 뭐 연습 안 하고 금방 되겠습니까? 차근차근 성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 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해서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만 바라보고 주의 약속을 붙들고 주의 계명을 새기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은혜, 은혜가 오늘도 주님 약속하신 대로 주를 사랑하며 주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심령 위에 이 피조 세계가 오늘도 탄식하며 한탄하며 인내함을 깨닫고 성화의 박차를 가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거룩함을 덧입기를 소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